우리 방송 차량 서비스 노동조합의 조합원들, 저희 케이비에스의 기자, 촬영기자, 그리고 카메라 감독들과 방송 제작 일선에서 같이 뛰는 동료들입니다. 하지만 이 동료들의 급여는 너무나도 처참할 정도로 낮은 수준입니다. 기본급이 최저임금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수당이 아니고서는 적절한 생활 수준의 급여를 받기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된 대우를 해주기 위해서 더욱더 사장이라면 노력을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장이라는 사람은 오히려 노동자들을 쥐어짤 생각만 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역시 수신료 분리징수가 추진되면서 회사가 어렵다는 이유만으로 수탁비를 일괄 십 퍼센트 깎아버리면서 그 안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해라고 케이비에스 방송 차량 서비스에 떠넘겨버렸습니다. 이렇게 서로 책임을 미루는 사이에 죽어나는 것은 노동자들 뿐입니다. 케이비에스는 정당한 노동의 대가를 지급하십시오. 그리고 황희찬 사장은 자신의 안위와 영달을 위해서 노동자들을 내팽개치고 굽신거리면서 미래를 찾기만 할 것이 아니라 케이비에스 방송차량 서비스 사장으로서 책임 있는 자세를 다해야 할 것입니다. 책임 있는 행동을 하기 어렵다면 당장 그 자리에서 내려오십시오.